당연하죠.
감동이었어요.
그럼요. 어, 너무너무
정말 놀라운 것이다.
임상 현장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할 것인가, 거기에 우리 therapist들이 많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요.
권혜경 선생님 뵈면서 선생님은 정말 상담을 하시는구나.
대기자 명단에 있다가 올라가서 제가 너무나 기뻐하고 있습니다.
저는 권 박사님 압도적이지 않나.
꼭 한번 들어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일반인들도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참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매번 오실 때마다 참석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있으면 빨리 잡으세요.
어, 박사님의 그 정말 그 솔직하고 굉장히 진정성이 넘치는 치료사로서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 나도 저런 치료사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강의 듣는 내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동시에 지지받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어, 정말 교육자이면서 동시에 임상가인 모습이 정말 되게 굉장히 존경스러웠어요.
어, 저는 권혜경 선생님 뵈면서 선생님은 정말 상담을 하시는구나. <laughs> 임상에서 정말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정감이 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강의나 이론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정말 내담자들과 그리고 현장에서 그 당신이 직접 사, 사용하셨던 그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어, 생활과 상담이 다르지 않게 조금 보여주, 보여졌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굉장한 안정감이 되었고, 어, 그로 인해서 저희가 이 부분들을 보고 적용을 할 때도 굉장히 좀 현실로 조금 쓸 수 있도록 <laughs> 단순한 현장 상담 현장이 아니라 일상생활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조금 안내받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트라우마 상담에는 치료자의 자질이 굉장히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권혜경 선생님은 그 실제 현장에서 계속 실무하시면서 그 치료사로서의 그 자질을 굉장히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할 때도 그것이 그대로 이렇게 전달이 되었고, 그리고 자신의 치료 경험을 많이 설명을 해주셔서 더 이해가 됐었고요. 어, 그러니까 무엇보다 어떻게 하면 그 트라우마를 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잘 안전하게 잘 치료를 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두고 음, 정말 아낌없이 이렇게 강의에서 어, 이렇게 내주시는 모습을 봤고요. 예, 그래서 조금 그 강의, 그러니까 세미나를 들으면서 어, 들으면서 좀 안전하다, 어, 뭐 내가 보호받고 있다, 어, 내가 잘 이렇게 케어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권혜경 선생님을 가장 존경하는 부분은 어, 어떤 치료사로서 정말 진솔하시고 이제 그 부분이 치료에서나 이렇게 강의에서나 녹아나는 부분이 저는 참 감동적이면서도 존경스러웠어요. 그래서 자신이 가진 모든 소스와 정보를 아낌없이 다 나눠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제 그 부분에서도 정말 어, 선생님이 목화씨가 되어서 뭐 우리나라의 어떤 트라우마에 좀 더 이렇게 어, 음, 발전을 위해서 힘쓰시는 모습도 그렇고 또 그러기 위해, 위한 어떤 순수한 열정 부분도 어, 제가 참 존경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또 강의하실 때의 장점은 어, 굉장히 명쾌하고 논리적이고 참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잘 들려요. 그건 참 어렵고 어, 되게 애매모호하고 두리뭉실하면 사실 참 듣기가 힘든데 이게 어려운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생님 본인이 정말 아주 잘 소화될 수 있게 이걸 잘 주무르고 만진 다음에 강의를 해주셔서 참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돼서 참 어떤 한 인간으로서나 어, 어, 임상가로서나 이런 강, 강연자로서나 참 여러 부분에 고루 존경하고 있어서 네, 이런 부분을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